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무비 호스트 별점 요정, 줄여서 별요 이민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첫 번째 신상 영화는 탐정 홍길동 사라진 마을입니다. 누구야? 어디 갔어? 어디 숨겼어 진짜? 한국 토종 히어로죠. 홍길동. 사대주의에 빠져가지고 그냥 배트맨, 엑스맨 이런 것만 좋아하지 마세요. 신토불이 만만세. 홍길동 선생님 이름 석자에 애국심 듬뿍 담아 별점 칠십만 점 쏘고요. 오래 사세요. 재밌는 건 홍길동이 우리가 알던 그 길동이가 아니랍니다. 아주 거칠고 못돼 처먹게 돌아왔다는데요. 대체 우리 길동이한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누구야? 진짜 왜 그랬어 또? 한번 볼까요?
검사예요? 춘천지방법원 등기과 화천관할 등기 담당 직원이야.
범상치 않은 포스의 이 남자.
아저씨 진짜 뭐 하시는 분이에요? 아저씨 이름 뭐예요?
박두칠.
방금 지어냈어. 박두칠이 뭐야? 막 아무거나 말해.
우리 센스 있는 별밤 가족분들은 바로 눈치채셨죠?
내 이름은 홍길동. 불법 흥신소 활빈당의 사립탐정이다.
그렇습니다. 이 남자가 바로 우리네 신토불이 히어로 홍길동. 그런데
왜 없는 얘기를 만들어, 이 신경질나게. 지금부터 너희들 손가락을 자른다.
어, 정의로운 영웅과는 거리가 멀어요. 까칠해도 너무 까칠해.
언니, 이 아저씨 이상한 것 같아.
말순아.
어?
아유, 진짜. 이 영화는 성격은 좀 더러워도 실력 하나만큼은 깔끔한 탐정 홍길동이 동해 번쩍, 서해 번쩍 악당들을 해치우는 짜릿한 액션 활극입니다.
드디어 왔구나, 홍길동.
어우, 호기심 땡겨. 그지?
감히 겁도 없이 이 홍길동님에게 덤빈 벌이다.
첫 번째 셀링 포인트는 빰빰스! 늑대소년 알지? 표 칠백만 개 팔렸잖아. 그거 만든 우리 조성희 감독의 야심작이라는 겁니다.
엄마 잠깐만.
늑대인간이라는 야성적인 캐릭터와
저리 가.
첫사랑이라는 달달한 어우 달아 감성을 맛깔나게 버무렸던 우리 조 감독님이 이번엔 홍길동을 탐정으로 아주 변신시켰네?
아, 어떻게 그런 생각을 다 했어?
상상력 짱이야. 뇌생남 스타일 요즘 유행하잖아. 나랑 약간 비슷한 구석이 있네. 감독님 브라보. 기대된다. 완전 기대돼. 일단 별점 백만 점 쏘겠습니다. 와! 게다가 우리 홍길동 선생님이 누구냐? 이제훈이야. 우리 여성 관객님들을 대만족시킬 캐스팅에 별점 삼백삼십삼만 개 쏴 쏴 쏴 펑 펑 펑! 여기에 우리 악당 역할로 반갑구만 반가워.
김성균 형님께서 나오는데 하, 카리스마가 쩌 장난이 아닙니다. 존재감 짱인 두 주연 배우의 원 플러스 원 매력 발산, 두당 별점 백만 개씩 이백만 개 쏘겠습니다. 포! 포! 마지막 selling point, 어디서도 볼 수 없었던 황홀한 비주얼. 이번 신상은 그냥 찍어도 되는 배경들까지 씨지로 한 땀 한 땀 아로새기고요. 빛과 그림자를 드라마틱하게 활용해서 영상 내 신세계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좋았어. 어, 잘 나왔어.
역시 제일 중요한 건 좀 비주얼 아니겠습니까? 눈에 보기 좋아야지 또 많이 보게 돼 있어. 일단 마음에 들었어. 화끈하게 별점 오백만 개 쏘겠습니다. 빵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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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야!
영화 탐정 홍길동 사라진 마을의 selling point, 신토불이 만만세, 토종 히어로 홍길동이 떴다. 충무로 크리에이터 조성희 감독의 야심작 반갑구만 반가워요. 이제훈, 김성균 스크린 복귀, 눈이 번쩍 어디서도 볼 수 없는 독특한 영상미, 탐정 홍길동 사라진 마을 꼭 기억해 두세요.
별점 요정, 별요. 이민웅이 준비한 두 번째 신상 영화는 다이버전트 시리즈 얼리전트입니다. 이거 미국에서 개봉하자마자 그날 바로 일 위 때렸거든. 하, 흥행에는 전부 다 이유가 있습니다. 미국에서 선방한 이번 신상, 그래, 너 일 등 먹었어. 우쭈쭈 우쭈쭈 해주는 의미로 별점 백십일만 개 쏘고요. 뿅뿅뿅! 더 대단한 건 이게 시리즈물인데 전편들도 이름을 완전 날렸고 세 번째 주제인 이번 신상도 완전 완전 대박 선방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꾸준히 늘 잘 팔리는 다이버전트 시리즈, 그 매력이 뭔지 한번 볼까요? 다섯 개의 분파로 나눠진 세계에서 지 밥그릇만 챙기고 있는 지배계층.
They're trying to destroy us.
지대로 뭐 갑질하는 거지 뭐.
Great leaders don't seek power. They're called by necessity.
그리고 세상을 뒤집고 진정한 평화를 찾으려는 주인공 트리스와 친구들.
We have to make a stand.
Everybody's worth saving.
젊은 게 좋다. 일단 열정적이고 긍정적이잖아.
And I'm one of those people.
You are the only one.
과연 우리 혈기 넘치는 친구들은 거대한 벽을 넘어서 갑질하는 것들에게 혼꾸녕을 아주 내주고 새로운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을까요?
Is it worth sustaining this population that's determined to destroy themselves?
갑과 을의 피 튀기는 생존 전쟁, 죽창을 들자!
Chicago will be erased.
다이버전트 세 번째 시리즈, 얼리전트입니다. 느낌 딱 오죠? 우리 수준 있는 별방 가족들은 눈치채셨을 겁니다. 다이버전트 시리즈 얼리전트의 첫 번째 selling point, 빰빰스! 이번 신상이 요즘 미국에서 제일 잘 팔리는 young adult 장르라는 겁니다. 잘 아시는 헝거게임, 메이즈 러너처럼 세기말 배경의 지구에서 십 대들이 역경을 헤쳐나가는 그런 장르인데요. 판타지 받고, 로맨스 받고, 하이틴 받고, 에스에프 액션물, young adult 장르라고 합니다.
이게 구성이 알차서 그런지 할리우드에서 아주 핫하답니다. 할리우드 트렌드면 또 우리가 알고는 있어요. 어디 가서 맥주 한잔 할 때 기 안 죽어요, 여러분. 그죠? 별점 오십만 개 쏘고요. 두 번째 selling point는 삼십구 개국에서 출판되고 삼천이백만 부 어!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한 검증된 스토리라는 점입니다. 아니 왜 삼천이백만 명이나 봤는데 난 못 봤어. <laughs> 그러니까 영화 보세요. 일주일 걸려도 책 한 권을 못 봐. 두 시간 만에 압축해드립니다. 그죠? 원작만큼 잘 팔리는 영화가 되길 기원하면서 응원의 삼삼칠 박수 대신 삼백삼십칠만 개 별점 쏘겠습니다.
영화 다이버전트 시리즈 얼리전트의 selling point. 다이버전트 시리즈가 더 강력하게 돌아왔다. 할리우드 대유행 young adult 장르와 전 세계를 열광시킨 베스트셀러의 화끈한 만남. 춘곤증을 날려버릴 에스에프 블록버스터 다이버전트 시리즈 얼리전트.
영화보다 재밌는 무비버스터즈.